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 남자입니다. 지방 대기업에 다니고 있으며 현재 연봉은 7천 정도로 생활에는 크게 부족하지도 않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20대 후반의 주변 사람들의 소개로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고 짧은 연애 기간 동안 마누라가 임신을 하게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마누라가 사실 인물이 좀 많이 괜찮습니다. 젊을 때부터 길거리에서 캐스팅 제의가 올 정도로 미모가 훌륭했었고 처음 소개를 받고 대시할 때 무진장 무시당했었습니다. 그나마 제가 직업이 괜찮아서 연애까지 이어졌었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승부욕이 발동되어서 노예가 따로 없다 싶을 정도로 매일같이 정성스럽게 연락하고 선물하고 또 만나게 되면 수십만 원짜리 밥을 사주고 그렇게 미친 듯이 끝까지 매달려서 저는 지금의 아내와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연애를 하고 몇 개월도 지나지 않아 관계를 가지던 중 피임에 실패를 하게 되었고 저는 결혼을 마음먹었기에 화가 난 아내를 겨우 설득시켜서 임신 4에서 5개월 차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은 했지만 결혼 이후의 부부관계가 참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나 때문에 자기 인생을 망쳤다며 매일같이 저를 가만히 두지를 않았습니다. 가끔씩은 술을 마시고 폭력도 행사했습니다. 여자가 때린다고 얼마나 아프겠냐마는 그래도 저는 자존감이 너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내가 화를 내고 짜증을 부리는 때이면 잠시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이 비싸고 좋은 곳에서 분위기 좋은 외식이나 선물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잠시는 풀렸는데 그게 또 오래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호구 같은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고 결혼을 한 뒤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는 아내와의 잠자리가 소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이런저런 이유를 대더라고요. 아이 때문에 못한다. 살 빼우면 해준다. 피임 안 하면 안 된다. 결국 저는 결혼을 하고 나서 아내와의 관계를 이런저런 이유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대화를 나누었고 고민 끝에 피임 기구를 시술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했음에도 아내는 관계를 거부했습니다. 진짜 결혼 이후에 1년에 겨우 한두 번 할까 말까였습니다. 혼자서 해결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제가 이렇게 무시받고 천대받으려고 결혼을 했나 싶고 스스로가 한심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저는 아내를 두고 바람을 필 생각은 전혀 하지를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가 이혼하시고 병든 아버지를 봉양하며 후련 단신 고아처럼 살면서 가족이나 가정에 대한 소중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절실했었기에 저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자 나오는 술집에 2차도 안 갔습니다. 결코 저는 단 한 번도 한눈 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집과 회사를 왔다 갔다 하며 기계 같은 삶을 반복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대뜸 차가 낡았다며 차를 바꿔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더 탈 수 있을 것 같고 집에서 살림하면서 지내는데 좋은 차가 필요 있냐며 다음에 차를 바꾸는 게 어떻겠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저런 트집을 잡으면서 아주 그냥 마음먹고 그러는지 몇 날 며칠을 저를 못 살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고 남자들에게도 뭔가의 촉이라고 할까요? 냉랭한 기류가 흐를 때 갑자기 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뭔가 찜찜한 마음에 아내의 휴대폰을 몰래 훔쳐보게 되었습니다. 휴대폰에는 낯선 남자와 나눈 대화가 있었습니다. 정말 그걸 보는 순간 피가 역류하는 기분이 들더군요. 나에게는 전혀 해주지 않았던 말들, 그 다정한 말들, 남편이 들어야 했던 말들을 다른 남자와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실 밖으로 나와 일단 마음을 가다듬고 아내에게 물어봤습니다. 내가 아내의 휴대폰을 들이밀면서 이 남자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처음에는 발뺌을 하려고 하는지 횡설수설하다가 증거를 들이대고 있으니 그냥 만나는 남자라고 자백을 했습니다. 정말 그 말을 듣는 순간 망치로 머리를 맞은 기분이 들었고 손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누구냐고. 그러자 아내는 저의 절친인 친구의 이름을 말하더군요. 정말 믿어지지 않았고 도저히 현실인지 꿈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 친구와 바람핀 거 맞냐? 잠자리까지 가진 거 맞냐고 하니까 잠시의 정적이 흐른 뒤에 맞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냐고 물어보니 제 친구와 아내는 평소 사소한 연락을 주고받았고 처음에는 별다른 감정이 없었고 식사나 하려고 만났는데 제 친구의 제안으로 그날 함께 술을 마셨고 사고를 쳐버렸다고 말하더군요. 저는 그 당당한 모습에 너무 미친 듯이 화가 났고 결혼 후 처음으로 아내에게 욕을 퍼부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있던 가위를 들고 머리카락을 다 자르려고 하다가 몇 가닥 잘리는 거 보고서 그 순간만큼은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만두었습니다. 저도 저를 통제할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아내와 친구에게 배신당한 저는 너무나 분하고 억울하고 울었습니다. 집과 회사를 반복하며 힘들게 가정을 위해서 살았던 내가 정말 분했습니다. 집사람한테 욕을 하고 결혼 후 처음으로 집안에 있는 물건도 부셨습니다. 제 친구였던 그 더러운 놈에게 전화해서 다짜고짜 욕을 했더니 알게 됐냐며 미안하다고 말하더니 전화를 끊고 휴대폰을 끄더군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아내 보고 얘 보라고 이렇게 전화 끊고 잠수 타버리는 놈이라고 그 더러운 자식을 만나러 가자고 앞장서라고 했습니다.
이런 놈이 마음에 들면 같이 가서 이야기하고 당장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집사람은 결혼 후 처음으로 저한테 미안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저는 그동안 수백 번 했던 미안하다라는 말을 했는데 집사람한테는 처음 이 말을 들었습니다. 그 흔한 미안하다라는 말을 왜 바람 핀 것 때문에 들어야 될지 몰랐습니다. 휴대폰을 뺏어서 다시 봤습니다. 그 사이 전화 목록, 메시지 내용, 카톡 등등 전부 다 지워버렸더군요. 저는 도저히 집에 있다가는 큰 사고를 칠 것 같아서 일단 집을 나갔고 당장 한때는 절친이었던 친구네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그때까지도 그놈은 휴대폰을 꺼놓고 있더군요. 그놈의 회사 로비에 도착하자마자 이름을 외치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경비를 보시던 분들이 뛰어오더니 무슨 일이냐며 침착하라고 저를 타이르더라고요. 저는 그놈의 이름을 말하면서 당장 내 앞으로 데리고 오라고 안 그러면 이 회사 다 엎어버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로비에서 친구에게 연락을 했고 한참이 지나서야 쭈뼛쭈뼛 내려오더라고요. 제 친구 대학 시절 만나게 돼서 알게 됐는데 정말 둘도 없는 친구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외모도 준수하고 여자들에게 항상 인기가 많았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설마 친구의 아내에게까지 이따위 짓을 하리라곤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저는 그놈의 얼굴을 보자마자 주먹을 날려버렸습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말리려고 달려왔고 그놈은 그냥 친구랑 문제가 있다면서 괜찮다면서 저를 데리고 휴게실로 데리고 가더군요. 네가 사람 맞냐고 어떻게 친구 아내와 그따위 불륜짓을 하고 이따위로 전화 끊고 잠수 타면 다 해결될 줄 알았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놈은 정말 죽을 만큼 힘들었고 자신도 자신의 마음이 통제가 안 되었다고 무릎을 꿇고 빌더라고요. 본인도 처음에는 그런 감정이 없었는데 술김에 사고를 쳤고 그때부터 자신의 감정이 컨트롤이 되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저는 네 제수씨도 이 사실 아냐고 물었고 제발 한 번만 비밀로 해달라고 말하더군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지 않습니까? 친구 아내를 데리고 그딴 짓을 한 놈이 자신의 가정은 지키고 싶었나 봅니다. 전 그 자리에서 그놈 아내에게 전화해서 이 사실을 다 말해줬고 앞으로 평생 내 눈에 띄지 말라고 말하고 인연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집에 들어오니 저녁이 다 되어 있더군요. 근데 집사람이 갑자기 돌변을 했더군요. 그 사람 회사까지 찾아갔냐며 그냥 그 친구와의 관계도 다 끝났다면서 갑자기 또 큰 소리를 칩니다. 너 이거 하나 때문에 앞으로 내 위에 서려고 하지 마라. 딱 이런 자세로 저에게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짐을 싸서 친정으로 가더군요. 몇 시간 후 장모님이 전화가 옵니다. 자기 딸이 왜 집으로 왔냐고 물어봅니다. 저는 엄마 없이 자라서 장모님을 어머님이라고 불렀고 정말 친어머니 못지않게 모시고 아끼면서 어머님을 모셨습니다. 저는 있었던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장모님 첫 마디가 왜 휴대폰을 뒤져서 이 사단을 만드냐, 자네 친구도 문제다. 왜 그런 친구를 사귀어서 이런 상황을 만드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꼭지가 돌았습니다. 정말 친어머니처럼 모셨고 그렇게 저를 아끼시던 분이 어떻게 이런 상황에 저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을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평소 다툼을 하면 항상 제 편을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던 처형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혹시나 내 편일 줄 알고? 하지만 이미 소식을 들은 처형도 바람핀 건 잘못한 거 맞지만 제부도 머리카락을 자르려고 했다면서요. 바람 핀 거랑 그런 행동은 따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제부도 사회생활하면서 어디 가서 이타하거나 바람 핀 적 없어요? 라고 합니다. 자, 어이가 없고 기분이 더 더러워지더군요. 더 이상 이런 인간들과는 대화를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년간 저는 그 사람들을 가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집사람뿐만 아니고 그 가족들에게도 저는 그냥 돈 벌어오는 기계였던 겁니다. 친정에도 제가 큰 돈을 몇 번이고 도움을 줬었거든요. 더 이상 기댈 곳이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직 미취학인 둘째 아이가 엄마가 없다며 웁니다. 그 우는 모습을 보니 어릴 적 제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이는 엄마한테 전화해달라고 저를 보챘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전화를 해서 바꿔줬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현실을 직시하고 아이들을 챙기고 유치원 보내고 학교 보내고 정말 새벽부터 일어나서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둘째 머리 묶어주고 옷 입히고 하는데 너무 서툴러서 힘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3일이 지나 장모님한테 전화가 와서는 집사람과 집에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퇴근 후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모님은 이미 상황은 벌어졌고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어게 할 거냐고 제게 물었습니다. 이혼하길 바라는 거냐? 아니면 용서를 하고 살 거냐? 라고 하는데 집사람 표정은 절대로 잘못한 기색이 없습니다. 오히려 당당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니 오만정이 다 떨어졌지만 아이들이 옆에서 철없이 웃고 장난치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약해집니다. 제 어릴 적 모습이 생각나고 우리가 헤어지게 되면 내 자식들도 나처럼 어린 시절을 보내야 하는 거 아닌가 싶고 정말 미칠 것 같았지만 고민하고 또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한참의 고민을 하고 나서 집사람에게 각서를 쓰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는 자기도 나한테 원하는 내용의 각서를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내용을 일단 적었습니다. 가정에 충실할 것이며 절대 외도를 하지 않는다는 내용과 추후 외도, 발각 시 위자료 지급과 즉각 이혼이었습니다. 집사람도 나에게 원하는 걸 적었습니다. 양말, 팬티 뒤집어 놓지 않기, 옷 빨래통에 넣기, 상대방 무시하지 않기 등이었습니다.
외도와 양말이 동급 취급 당하면서 장모님도 나보고 생활을 똑바로 안 했기 때문에 자기 딸이 그렇게 되었다며 동급 취급합니다. 각자 각서를 다 적고 사인을 하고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집사람과 합방을 하기 위해 작은 애와 방을 분리시키기 위해서 작은 애 방을 꾸몄습니다. 하지만 집사람은 다시 안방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런 사건이 일어난 지도 벌써 1년이 흘렀습니다. 그 1년 사이에 가해자와 피해자가 누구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예전과 똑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집사람 휴대폰 번호 바꿔버리고 그 친구놈을 차단시킨 거 이외에는 변한 게 없습니다. 심지어 지금은 집사람은 철없는 아이 둘을 데리고 이단 사이비 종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이따위 종교를 믿는 것도 최근에 알게 되었고 한바탕 크게 싸움을 했는데 전혀 말이 먹혀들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제가 미쳐서 그런가 싶기도 한데 요즘은 큰 나이가 진짜 내 아이가 맞나? 이런 생각들도 수도 없이 들고 있습니다. 사실 누가 보더라도 저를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 주변에서도 엄마를 많이 닮았는지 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고까지 할 정도로요. 그래서 머리카락을 몇 개 뽑아서 친자 확인을 해야 하나 싶어서 준비까지 다 마쳤으나 만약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게 사실이라면 아이에게나 저에게나 모두에게 너무 큰 충격일 것 같아서 진행을 포기했었습니다. 유년 시절 결손가정에서 고생하며 제가 꿈꾸고 바랬던 소박한 가정이 산산조각나서 깨질까 봐서요. 그리고 아이들의 인생을 망치게 되는 건 아닐까 싶어서 저는 판단이 서지를 않습니다. 이런 집사람과 앞으로 수십 년간 평생을 같이 지내야 하는 건지 막막하네요. 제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최선일까요? 많은 분들께서 좋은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